난 그냥 위로한 건데? 조언을 했을 뿐인데 상대방은 왜 더 상처받았다고 할까요? 요즘 야근이 일상이에요. 이래도 끝이 안 보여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게 다 인생의 경험이 되는 거죠. 다들 힘들어요. 실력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갑자기 부서가 바뀌었어요. 이제야 적응했는데 너무 불안해요. 다들 그런 과정 겪어요. 변화에 민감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출근 시간이 10시였는데 새 팀장님이 성과를 위해서 9시로 바꿨어요. 집이 너무 멀어서 버겁습니다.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 잡는 법이죠. 금방 적응될 겁니다. 이런 상황은 모두 실제로 있었던 사례들입니다. 조언을 해주는 입장에서는 나름 위로나 격려를 위해서 건넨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듣는 입장에서는 완전히 아픈 곳에 소금을 붓는 행위나 다를 바 없겠죠. 오늘은 고민 없는 격려와 조언의 문장이 왜 망언과 다름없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언은 말로 거들거나 깨우쳐 주어서 도움 또는 그 말, 말로라도 도와주거나 깨우쳐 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고 적절한 조언은 지지해주고 용기를 줄 수도 있지만 잘못된 조언은 그 사람을 더욱 힘들고 아프게 만드는 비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가장 먼저 원하는 건 해결책이 아닌 공감입니다. 그런데 조언자 역할에 서 있는 사람은 공감보다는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합니다. 조언이 상처가 되는 건 아주 간단한 이유 때문입니다. 상대에 대한 공감보다는 내 입장 위주로 전달해서 그렇겠죠. 인생 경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다 그렇게 힘든 시기 지나왔어요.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 보세요. 하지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힘든 건 네 탓이야. 난 도와줄 마음이 없어. 너만 유난 떠는 거야. 조언의 탈을 쓴 회피, 전가, 판단일 뿐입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따르면 피드백을 주는 것이 아무리 긍정적일지라도 38%가 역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상사가 책임자이고 상사가 판단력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해서 직원들은 스트레스를 받고 방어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점을 오히려 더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 깊게 듣는 태도를 보이면 더 높은 신뢰를 느끼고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힘과 격려가 필요한 사람에게 진정 필요한 건 조언 이전에 경청이라는 건데 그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100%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려면 아예 시작도 하지 마라. 스마트폰 노트북을 젖혀두고 상대가 쳐다보지 않을 때라도 그를 쳐다보세요. 일반적인 대화에서는 상대방이 가끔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있나? 그러면서 당신을 쳐다봅니다. 끊임없는 눈맞춤이 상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조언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두 번째, 끼어들지 마세요. 상대가 말을 끝내기 전에 끼어들고 싶은 충동을 참으세요. 이 글의 저자가 실험을 했답니다. 관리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지시를 내립니다. 당신의 일을 매우 힘들게 만드는 사람에게 가서 지금 현재 경청 방법을 연습하고 있고 오늘은 10분만 정해진 시간 끝날 때까지 말하지 않고 듣기만 하겠습니다. 라고 밝히고 들으라고 했답니다.
정해진 시간이 끝날 때까지 또는 심지어 다음날까지도 응답을 지연시켰던 그 결과 어떤 사람은 6분 만에 1시간 이상 걸렸을 대화를 마쳤다라고 얘기했고, 다른 사람은 내가 18년 동안 말하지 못하게 막았던 것들을 나에게 공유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마세요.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고 들리는 것만 해석하지 말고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의 판단을 수용할 수도 있고 밀어낼 수도 있습니다. 내 판단 때문에 대화의 흐름을 잃었다면 상대에게 마음이 산만했다고 사과하고 반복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절대 듣는 척 하지 마세요. 네 번째, 조언을 강요하지 마세요. 우리의 역할은 상대방이 스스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따라서 동료나 후배의 말을 들을 때에는 해결책을 먼저 제시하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나에게는 좋은 해결책이라고 믿는 조언이 있다 하더라도 상대에게는 만약에 땡땡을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와 같은 질문을 사용하세요. 조언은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도 우리가 함께하고 있던 신호를 줄 수도 있고 이 신호로 어려운 상황을 버텨낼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에 대한 공감이 없고 배려가 없는 조언은 오히려 상대방을 더욱 힘들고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힘들고 지쳐 보이는 동료가 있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건 무책임한 조언자가 아닌 함께하는 경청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의 조언은 망언이 되지 않을 겁니다.